우리 사랑하는 놀자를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정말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김사랑과 아빠예요.
어머, 인형도 나왔네. 저도 주세요.
아, 밥 주세요.
밥 주세요.
아, 내 밥을 안 주면 어떡해요?
내 밥이야, 내 밥이요.
음, 먹어야지.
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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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어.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뚱뚱해요.
뚱뚱해. 뚱뚱.
뚱뚱해.
처음도 나왔어.
<laughs> 어, 저 어때요? 이뻐요? 정말 배고파요. <laughs> 오, 우리 사랑이 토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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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는 사랑이 아빠야. <laughs> 외계에서 온 사랑이 아빠. 음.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안녕.
으라, 저는, 안녕.
사랑합니다.
저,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정말 맛있어.
이제 맛있겠다. 이제 살겠네. 업, 업.
많이 먹어 사랑해.
고마워, 아빠. 아빠.
음, 아, 어, 우가 우가 고기 먹어 고기 먹어.
아우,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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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고개 받아, 고개 받아. 아, 맛있다.
어, 맛있다. 계속 먹어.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먹어, 먹어, 먹어. 아, 맛있다.
맛있다.
아, 노래 부르는 거야?
외톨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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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들이다.
왜 소리야, 왜 두비두비두비두. 못생겨갖고 여러분 놀라셨죠?
외톨이야, 외.
<laughs> 사랑하는 놀자를 사랑하는 우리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음, 그랬어. 아이고, 아이고 차 한 잔 맛있어.
맛있어, 커피도 맛있어.
아이고 좋다고. 그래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이제는 어, 무지개 수염을 달고 나왔네요. <laughs> 아이고 우리 어때요?
어, 멋있어요.
멋있어요?
너샤.
오호.
토끼야, 난 토끼야. 깡통, 깡통, 깡통. 나는 이 세상의 토끼야. 아이고, 안녕하시면 네, 네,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우리는 아이고 정말 아이고 그때 가리지 말라고. <laughs> 우리가 왔구나. 오.
<laughs>
Two, three, baby. Yeah, yeah. 노래 불러봐. Oh my baby. 김사랑. 아, 껌 좀 씹어볼게.
씹어볼게.
우빠. 아, 어, 사랑아, 사랑아. 아이고 더워라. <coughs> 아이고 더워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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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머, 사랑아 울지 마. 우리는 귀여운 삐에로잖아. 아, 삐에로.
우리 베이비, 우리는 힙합 힙합 걸. 사랑과 나는 힙합 boy girl. Yeah, baby.
어머, 언니 안녕. 어, 사랑이 언니 안녕. 저는 상순이에요.
저는 사랑이야.
아, 반가워요. 아, 안녕. 나는 똘똘이야.
나는 뚜뚜야.
아이고, 너도 똘똘이야?
응.
아, 반갑다. <laughs> 우린 친구.
친구하자.
어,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어, 사랑이가 미스 코리아가 됐어.
알았어.
축하해요.
<laughs>
<laughs> 이야. 우후, 이야.
야. 야.
이야. 우리 친구들 사랑아 놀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 반가 반가. 오호.